아, 반항 형님 한번 오신다고요? 알겠습니다 형님. 놀러 오십시오. 궁금하다. 반항 캐릭한테 딜이 들어갈까? 딜 안 들어갈 것 같은데. 어느 정도 박히겠지 그래도. 딜 한번 넣는 거 보니까 안 들어가는 건 아니더라고요. 아예 뭐 안 들어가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잡히긴 잡히더라고. 전투력 차이가 아무리 많이 나도. 이게 특성을 정말 잘 찍어야 돼. 적이지만은 그래도 반항, <laughs> 반항님은 아우 감사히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언제 반항님 캐릭을 때려보겠습니까? 이번 기회에 한번 시원하게 때려드릴게요. 잠깐만, 왔다 왔다 왔다. 전서버 일 등 캐릭 왔다. 잠깐만. 와, 잠깐만요 형님. 아, 아쉽다. 형님 한번 시원하게 때려보겠습니다. 아이, 참 감사합니다. 구천, 야, 피가 구천이야 구천. 박히긴 하네. 전투력 오천사백과 사천삼백의 천 차이 나는 대결. 얼추 딜 들어가는 것 같다잉? <laughs> 형님! 간지럽습니다 형님! 현질 더 해야겠습니다. 아, 우리 형 간지러운데요? 아, 형님! 돈 천만 원만 더 하시죠 형님! 아, 저는 돈 백만 원 했는데 천만 원 현질한 거, 아, 간단한. <laughs> 아, 야, 그래도 박힌 듯 싸울만하다. 일 대일 나름 할만해. 나름 할만해. 어, 이 정도면 나름 할만해. 나쁘지 않았어. 어, 야, 딜 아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난 기절. 아, 기절이 안 걸렸네? 아, 오케이. 나름 할만해. 충분히 할만해, 이 정도면. 빠세! <laughs> 아, 안 돼. 아, 이렇게 잡히나요? 아, 아니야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! 아하! <laughs> 그러니까 피는 역시 대검이라서 잘 안 다는 거는 확실해. 대검이 진짜 안 달아. 괜찮네, 이 정도면. 공으로 바꿔볼까요? 아, 네, 형님 공으로 바꿔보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공격으로 바꿔보신답니다. 들어가면 될까요, 형님? 한번 쑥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닌가, 안 바뀌신 건가? 형님 뭔가 신호를 주시면은 들어가겠습니다. 고고? 아, 바뀌었네, 바뀌었네. 가겠, 오케이. 공격으로 오신 거야.
잡았습니다, 형님! 이겼습니다! <laughs> 아, 네, 알겠습니다, 형님. 스킬 다시 찍어보시고, 형님. 말씀해 주십시오. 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, 형님. 빠세! 형님, 들어오시죠? 야무지게 때려드리겠습니다! 나이스! <laughs> 아, 형님. 한수 배워갑니다, 형님. 아, 이게 참. <laughs> 아, 형님, 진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 진짜 이 한번 때려볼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주셔가지고 너무 영광이었고, 이게 이 게임이 잘하면은 망겜 소리를 들을 수도 있는 요소인 것 같네요. 이게 솔직히 현질 한 사람은, 예, 현질 한 사람은 그냥 씹 발라버려야 되는 건데, 이거는 조금 세팅이 제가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아, 네, 형님. <laughs> 세팅이 좀 더 괜찮지 않았나. 너클 괜찮아요, 너클 확실히. 아, 네, 형님. 제가 방송에서 이렇게 말한 거는 농담인 거 아시죠? 애교로 귀엽게 봐주시면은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, 형님. 근데 그건 그거고, 유튜브는 제가 박제시켜도 어떻게 좀, 좀 괜찮을까요, 형님? 뭐 형님이 싫다고 하면은 아유, 안 올리죠. 근데 또 저도 유튜브로 이렇게 또, 예, 먹고 사는 사람인데 이거 <laughs> 오늘 가, 오늘 가금 들어갑니다, 람머니. 아, 알겠습니다, 형님.